그건 병리적인 일이죠. 저는 자기한테 귀를 올릴 수 있는 수많은 답들, 물음들, 그런 것들을 계속 여러분이 잘 정리하시면 그게 인생을 살아가는 데 있어서 삶의 브레이크가 되죠. 그럴 때 여러분들이 극단적인 선택을 하거나 누구한테 인생에서 씻을 수 없는 상처가 될 말을 하려고 할 때 여러분들을 붙잡아요. 저는 그래서 어디 가서 강연을 하니까 어떻게 참아요? 그래요. 제가 뭐라 그러는지 알아요? 혀를 깨물으라 그랬어요. 말이 나가려고 그러니까 방법이 없잖아요. 혀를 깨물어야지. 그렇게라도 안 해야 되는 걸 안 해야 된다는 거죠. 그냥 해놓고 나서 후회하느니 사과하느니 할 필요 없는 말들 해가지고 그 사람한테 엄청난 영혼의 상처가 돼서 마지막에 죽을 때 너 왜 그랬어? 그 행복한 사는가? 아니잖아요. 비참한 거잖아요. 중간 정산하고 때때로 잘못하고 사과한 거 있으면 사과하고 인생에 있어서 무게를 줄여 나가시면서 자기 자신에게서 용기를 자꾸만 길어내려고 하셔야 되지, 옆에 기웃기웃거려도 별거 없어요. 정작 아쉬울 때 옆에 사람 없어요. 그죠? 새벽 3시에 갑자기 인생에 의미가 없다. 누구 찾아가요? 미친 사람들이지. 자기한테 물음을 던지고 자기한테 답을 길어내라는 거죠. 그런 것이 자기와 대화를 할 수 있는 것. 그렇게 할 때 책이 동반자죠. 동반자라는 게 뭐죠? 옆에 같이 놓여있는 거 아니겠어요? 사람은 친구, 저도 같이 자는 사람하고 이야기하고 싶을 때 깨우는다고 생각할 때 내 감정에 충실하면 야, 이야기를 하자 좀 그럴 수 있지만 새벽 3시 깨우면 그게 미친징이지. 그잖아요. 그죠? 자기 감정에 압도된 거 아니겠어요? 그렇게 할 때 책이라고 하는 건 아무 말 없어요. 저항 안 해요. 저항. 그리고 얘는 늘 옷을 벗고 있어요. 우리가 저 연애할 때 사람 만날 때 쏙 다 감추잖아요. 알 수 없잖아요. 그 알 수 없는 것 때문에 밀당도 하고 환장하기도 하고 그죠? 술도 먹고 그러잖아요. 근데 얘는 다 발가벗으세요. 어떻게 발가벗지요? 펼치면 돼요. 숨기는 게 아무것도 없어요. 19금만 아니면. 그죠? 19금은 이게 비닐 컵으로 씌워져 있는데 이 책은 펼치기만 하면 난 누구다, 난 무엇 말하는지 다 그냥 누드로 벗겨져 있어요. 그래서 저는 왜 사람들이 책을 고를 때 선볼 때 신중한 것처럼 어디 휴가 갈 때 어디 갈까 할 때 신중하잖아요. 그죠? 막 가격도 비교해보고 방 구조 다 해보잖아요. 책 살 때는 왜 덜썩 지냐는 거죠. 책을 살 때 선보는 것처럼 좀 읽어보고 그러잖아요. 아, 나하고 맞다 안 맞다. 그러면서 고르고 신중하게 골라서 그것들이 자기 곁에 둘 수 있다면 삶에 있어서 이만큼 더한 동반자가 없다는 거죠. 그죠? 소주도 이거보다 더 멀리 있어요. 이게 더 가까이 있어요. 그죠? 소주는 냉장고에 넣어놔야 되잖아요. 얘는 냉장고 안 넣어놔도 돼요. 머리맡에 놔둬도 돼요.
소주는 모두 입맛에 100일로 잘 수 없죠. 얘는 100일 해도 돼요. 농도도 많아요. 단 이게 나하고 맞아야 돼요. 그죠? 그렇게 할 때 선을 보는 심정으로 어떤 종류의 책을 보든지 선뜻, 그래서 저는 이제 이것만 하고 이제 마치겠습니다. 어느든지 뭐 할 때 뭐 좋아요 이렇게 묻지 마시고 나는 관심이 있던데 어떤 게 좋아요 이렇게 묻거나 또는 어디 가서 비슷한 한 10종 딱 꺼내봐요. 그잖아요. 그러고 나서 같은 편 딱 꺼내놓고 어떤 것이 자기한테 이해가 잘 될 게 있을 거 아니에요. 그게 자기한테 좋은 책이에요. 영화도 전문가들이 평할 때 평점 보고 갔다가 어떨 때 나오면서 시기하는 경우 많잖아요. 에이, 이게 뭔 좋은 영화야. 그러잖아요. 그죠? 뭐 물론 맞는 경우도 있죠. 그건 왜냐하면 전문가가 틀린 게 아니라 자기하고 안 맞는 거잖아요. 왜 자기 영화를 갖다 그 사람한테 다 맡겨? 시간 내서 좀 찾아보지. 이렇게 할 때 좀 더 만남을 진하게 한다는 것은, 책과의 만남을 진하게 한다는 것은 자기 삶에서 용기를 끌어내올 수 있는 우물 하나를 파는 것이에요. 오늘 돌아가시면서 나한테 내 몸에서 청결되어 있는 우물을 파실지, 물이 뚝 다 없어진 우물을 파실지, 물이 찰찰찰 넘치는 우물을 파실지. 우리 어디 만나면 이야기 잘잘잘잘 하는 친구 있잖아요. 뭐 물으면 그게 우물이 가득 찬 친구예요. 만나면 할 말 없어요. 우물이 말라버렸어. 우물을 파셔서 그 안에 많은 물을 담아두시고 필요할 때마다, 목이 마를 때마다 끄집어내서 마시면서 여러분의 삶의 갈증을 해결하는 그런 시간들이 되기 바랍니다. 제 이야기를 마치고 질문 받겠습니다. 고맙습니다. 시작 때보다는 박수 소리가 조금 큰 것 같아요. 질문 있을 것 같아요. 이 내용하고 상관없는 거 해도 돼요. 일반적인 거면 해도 돼요.
예.